그래갖고 이게 맨날 드라이 하고 다니고 맨날 새우치기 해서 아유, 엄마 맨날 나를 해켜놨다고 그러면서 그러더니 빠마를 하니까 그냥
잘 좀 맞춰.
난 걔한테 못 넘겨. 옛날에 걔는 짝가슴이었잖아. 짝가슴이었고 그래가지고 평생 평생 똑같이 내려와. 근데 병원을 데려갔더니
여기 현장은 무궁화 동산이었시다. 무궁화 동산.
그다음에
배가 잔뜩 열렸구나. 토종 단풍나무가 되겠습니다. 단풍나무. 요것이 이제 가을에 단풍이 물들면은 참 좋습니다. 보기가 아주. 오고 가다가 잠시 들려 쉬었다가는 무궁화 동산 참 좋습니다. 삼지 구엽초가, 아이고 아이고, 보이시는 것이 삼지 구엽초가 되겠습니다. 세 가닥이 돼서, 이렇게 세 가닥이 돼서 한 가닥에 세 잎, 아홉 잎, 아홉 잎하고 된다게 삼지 구엽초라고 합니다. 많이 심었네요.
여러분께서도 가을 나들이를 하시게 되면은요, 강원도 홍천이 되겠습니다. 홍천 북방 무궁화동산을 한번 이렇게 들려보시면은 잠시 쉬어가는 곳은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말복이 지나 벌써 모자는 이제 입동이 되겠는데 선선합니다. 선선해. 낮으로서는 아직까지도 한 30도씩 오르내리는데 시원합니다. 시원해. 무궁화동산 현장을 다 한 바퀴 도는데 다 보시려면 한 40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